Finally. Thank you, eh?
<laughs> 혓바닥이 좀 좋지 못한 곳에 달렸는데? <laughs> 너무 보기 좀 별론데? 뒤에서 뭐가 달랑거리잖아요. 아, 너무 싫어. 디자인을 어떻게 한 거야?
꿈여우박스.
좋아요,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반반 어린이집 제로! 바로 한번 출발해볼게요. 출발! 반반이다!
The new ones are always easy.
아, 6살이래! <laughs> 야, 나 6살한테 도움 받을 정도로 허접하지 않거든? 너 혓바닥이 입에서 벗어났어.
This place is very cool, but there's someone I want.
혓바닥이 연결이 안 됐잖아. 혓바닥은 가만히 있는데 입만 뻐끔거리니까 입이 혓바닥에서 벗어났지. 내 말 듣고 있어? 이거 무료라고 지금 이렇게 막 만들어도 되는 거야? 우와, 반반리나다.
How about you take a look around the place and maybe make some friends while you're at it?
자, 새학기가 됐으니까 친구를 사귀러 좀 돌아다녀 볼까요? 얘들아, 마이쮸 먹을 사람.
If I jump, will you catch me?
남자애들이 오래 못 사는 이유. 내가 잡아줄게. 미안해. 일어나봐. 야, 너도 나랑 친구하자 그러지 말고.
I don't have time to waste speaking with the,
야, <laughs> 나 멍청해서 나랑 대화하기 싫대. <laughs> 아니, 기집애가 싸가지가 없네. 가자! 돌멩이 힘내! 보물을 독차지해! 개패는데? 너가 죽였어! 내꺼. 아싸. 너 리본 가질래?
Oh, is that for me?
맞아, 내가 가지고 왔어.
I love it. Thank you.
나랑 친구해줄래? 예! 반반이 나랑 친구가 됐다. 야, 나 성공했어. 어쩔 거야 이제.
You're friends with everyone already?
똑똑하면 친구가 되더라고. 웃는 거 너무 어기적 어기적 아니야? 똥 쌌니? 팔 좀 가만히 <laughs> 움직이지 말고 입에 물고 가던가. 조명을 뭐 저렇게 써.
What was that?
어? 버섯이다. 뭐야, 안아줬어.
Give it a try. He loves being held.
<laughs> 이 키를 길게 누르면? 오! 조명이었어! <laughs> 자, 빨간색 키카드를 찾아볼게요. 우리 추추 들고. 여기 있다!
Finally. Thank you, eh?
<laughs> 혓바닥이 좀 좋지 못한 곳에 달렸는데? <laughs> 너무 보기 좀 별론데? 뒤에서 뭐가 달랑거리잖아요. 아, 너무 싫어. 디자인을 어떻게 한 거야?
Alright, let's spread and each of us pick a plate to stand on.
응? 오케이.
New guy, the surprise is for you, remember?
아, 좋아. 나 가운데 시켜준대.
You stand on the one in the middle.
오케이. 왜? 빨리 가, 덜렁아. 왜? 왜? 앉지마! 싫어! <laughs> 왜 나를 껴안고 가! 너무 싫어! 진짜 무슨 연출이었을까, 이게? <laughs> 갑자기 나한테 말 걸어달라 하더니 나를 껴안고 가. <gasps> 입냄새 나는데? 어! 아! 안 돼! 덜렁아! 와, 씨! 덜렁아! 내가 덜렁이 구해줘야 돼. 어! 야, 우리 덜렁이 내놔!
Get back here now! Uh-oh.
어! 뭐야! 안 돼! 추추, 반반! 정신 차려봐! 일어나봐! 어떡해.
You need a light source. It's pitch black in all directions.
추, 일어나.
Truffletoot never disappoints. Don't worry, he'll live. I know this mushroom better than anyone else.
아니, 애가 기절했는데 이걸 조명으로 쓰는 인성 진짜 너무하지 않냐?
There's no time not to split up. And if for whatever reason we don't,
얘를 조명으로 쓰래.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라고! 반반! 아! 뭐야? 뭐야? 와! 반반이 나를 모기로 던져주고 도망갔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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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길이 어디야? 잘 안 보여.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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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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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뭐야 이게? 나 입속에 있나봐! <laughs> 나 입속에 있었어! 와! 아우, 아파. 아우, 어우, 못생겼어. 어우, 못생겼어. 쟨 누구지? 와, 개멋있어. 오, 아프겠다. 내가 이제 확킬 찍으면 되나? 너 누구야?
maybe they're right about me.
아, 반반이구나. 어, 덜렁아! 그래도 뒤집어져서 죽으니까 차라리 보기는 맘 편하다. 이 덜렁이랑 다 죽었어. 은신처에 숨어있다고. 알겠다. <laughs> 반반. 여기 들어가? 나 혼자 여기 있으면 무서운데.
After what happened today, I don't think there'll be anybody out here looking for you, making this truly one of the best hiding spots.
싫은데.
When the game's over, I'll come find you.
알겠어.
For now, don't make a peep.
오, 여기까지 반반 유치원 제로였습니다. 여러분, 유바.